듣기 전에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모양 저 모양 흩어져 살다가 종로, 종려나무 곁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우리 이 강단에서 흘러내리는 이 샘물을 마시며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기뻐하며 이 시간까지 함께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온 저희들 이 시간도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 시들고 마른 영혼들이 지친 영혼들이 소생케 되며 이 말씀이 이르는 곳마다 어둠이 물러가고 모든 결박이 끊어지고 병든 자가 나음을 입으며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닫힌 문이 열리고
주여, 아멘, 아멘.
풀리고
믿습니다.
모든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것들이 떨어져 나가는 귀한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으로 오늘도 여기까지 이끌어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예. 말씀이 나에게 들어왔다면 내 입술에서 말씀이 읽, 읽혀지고 있고 말씀이 생각난다면 이미 그, 그 사람한테는 어, 생명의 물이 흐르고 있고 그 생명의 물이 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어, 어떤 경우에도 말씀이 생각난다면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 백성희 선생님 오늘 하루 즐거웠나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자신 있게 얘기해야 돼요. 어, 오늘 나 하루 너무 즐거웠어요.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도 어, 어, 말씀이 나에게 이르러, 어, 이르러 있고 말씀이 나에게 머무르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예, 기뻐하라는 그 말씀이. 예, 근데 기뻐하라고 했는데 하라고 한 것을 안 하면 불순종이고 죄잖아요. 내가 어, 기뻐하지 않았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자, 오늘 기쁘게 지났나요, 우리 최영재 선생님?
네, 가뿐한 마음으로 그냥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발걸음 갔다 왔습니다.
음. <laughs> 그런데 오늘은 어, 예, 특별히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즐거움의 기름이 흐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너무너무, 예, 오늘은 유난히 좀 그러네요. 예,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어, 기쁨이 넘치고 기쁨이 있는 삶이 되어야 하고 그 기쁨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우리 기뻐하지 못하면 우리 어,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예, 우리 항상 기뻐합시다.
아멘.
어떤 경우에도. 예. 예, 오늘 말씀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음, 잘 아는 말씀인데요. 저는 이 말씀에서 좀 새로운 걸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같이 나누고 싶었는데 어, 중간중간 제가 읽겠습니다. 전 문장 다 읽지 않고 어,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음, 다 펼쳤나요? 성경을 예, 다 펼치세요. 아, 예, 중요한 걸 예, 또 발견했습니다. 음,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읽으면 좋은데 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기 데리고에 어, 집중하세요. 어, 북문으로 나가서 쭉 가면 또 이제 그 다음에 음, 쭉 읽어 나가면 어, 바깥문에 이르기, 이르기로 본즉 물이 그 우편에서 스며 나오더라. 예, 스며 나오더라. 여기에서 물이 뭐예요? 물. 근데 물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또 적용할 수 있어요. 성령이라 하는 분도 있고 또 은혜라고, 저는 또 여기에서 은혜라고 보고 있고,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 물은 성령, 또 뭐 생명, 또 은혜, 믿음, 뭐 복 여러 가지로 적용할 수 있는데 어, 어쨌든 감동되는 대로 또 여러분들이 어, 그 물을 어, 나에게 적용시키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를 데리고 이 절에 나를 데리고 그 다음에 이 절에서 유심히 보야 될, 봐야 될 말씀은 어, 그 다음 나를 데리고 하고 그 다음에 스며 나오더라. 자, 그 다음에 삼 절에 가서 음, 또 보면 쭉 읽어 어, 나가다 보면 하반절에 나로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나로 그 물을 건너게 했다. 그러니까 내가 건넌 게 아니고 건너게 했다. 내가 건넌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근데 내가 건넌 게 아니고 나, 나로 하여금 건너게 했어요. 근데 건너게 했는데 그 물이 어디까지 왔느냐? 스며 나오던 그 물이 발목까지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사 절에 가서도 또 일천척을 측량하고 나로 물을 건너게 하시니, 여기도 내가 안 건넜어요. 그죠? 예, 나로 물을 건너게 하시니, 이번에는 어디까지 물이 올라왔어요? 무릎. 어? 사 절에 무릎, 발목 다음에 무릎.
무릎.
자, 그 다음에 또 조금 읽어나가면 또 나로 물을 건너게 하시니, 이번에도 또 내가 안 건넜어요. 그쵸? 그때는 물이 허리, 허리에 오르고, 오 절에는 자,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 내가 건널 수 있는 강이 아니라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어느 정도까지 찼어요? 창일하여. 창일이란 뜻 아시죠? 가득 찬 거. 어, 넘치도록, 넘실넘실하도록 찬 그 물이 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헤엄할 물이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저는요, 이 에스겔서 그동안 읽으면서 내가, 내가 건너는 건 줄 알았어요. 내가 이렇게 건넜는데 아, 발목까지 오고, 내가 이렇게 건넜더니 무릎까지 오고, 내가 그 다음 또 건넜더니 허리까지 오고.
여러분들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나요? 이 말씀 읽었을 때? 내가 건넜더니, 내가 건넜더니. 근데 아니에요. 내가 건넌 게 아니라 어떻게 나를, 나로 건너게 했대요. 누가? 자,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성령께서 나로 건너게 하셨, 하셨어요. 다, 어? 저기, 여기, 어, 물 단계, 단계, 높이, 높이, 이, 다, 높이가 달라질 때마다 성령께서 나로 건너게 하셨는데, 자, 그럼 여기에서 저는 스며 나오는 물을 뭐라고 봤느냐 하면, 어, 저는, 어, 여러 가지로 적용할 수 있지만 은혜로 적용해도요, 너무너무너무 정말 이 말씀 은혜가 되는데 은혜에 대해서만 얘기해도 끝이 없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저는 믿음. 자, 어, 물이 믿음이 스며 나오더라. 우리의 믿음은 처음부터 큰 믿음으로 시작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스며 나오는 믿음으로 시작이 됐어요. 누구나 어, 작은 물줄기에서 어, 바다도 강도 작은 물줄기에서 시작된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작은 스며 나오는 어떤 그런 믿음에서 나의 믿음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어, 그 믿음이 자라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셨어요. 성령 주님이셨어요. 예, 그래서 그 스며 나오는 그 믿음이 어, 이제 거기에서 그치면 안 되니까 성령께서 이끄셨어요. 발목까지 그 믿음이 자라도록. 그런데 단계 단계마다 그냥 믿음이 자란 게 아니고 믿음의 수위가 높여, 높여진 게 아니고 그때마다 쉽진 않았어요. 믿음의 수위가 높여, 높아가는 데 있어서 높여가는 데 있어서 쉽지 않았어요. 뭐하고 똑같느냐 하면 저는 어, 이 원리를 생각했어요. 운동, 저, 어, 코치가 운동선수 훈련을 시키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달리기, 어, 뭐 백 미터 달리기 훈련을 시켰다. 그런데 오늘은, 어, 어제는 훈련시켰는데 백 미터를 십오 초에 달렸어요. 야, 너 오늘 십오 초, 어제는 십오 초 달렸는데 오늘은 한 십삼 초에 해볼래? 코치가 이렇게 자꾸 기대치를, 목표를 높여가요. 그쵸? 하나님 마음도요, 예수님 마음도 똑같다는 걸 알았어요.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코치가 아, 오늘은, 근데 오늘은 십삼 초인데 내일은 너 한 십 초에, 한 십이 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십이 초에 한번 달려볼래? 자꾸 목표를 높여나가잖아요. 기대치를. 우리 예수님도 그렇더라고요. 네가 이제 너의 믿음이 어, 발목까지 왔으니까 야, 거기에서 그치면 안 돼.
무릎까지, 네 믿음이 무릎까지 자라길 나는 바래. 그런데 어, 그렇게 자라가는 동안에는 쉽지는 않았어요. 꼭 고난이 따르고 어려움이 따르고, 예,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그거 단계마다. 그러니까 그 단계를 지나는데 어, 항상 고난이 따르고 어, 또 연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내가 생각지 못하는, 어쩌면 내가 감당치 못할 것 같은 그러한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내가 한 게 아니고 여기 보니까 뭐예요? 건너게 했다 그랬잖아요. 나로 건너게 했다. 내가 그 어려움을 통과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이끄셔서 주님이 함께 그 고난의 강을 그때그때마다 같이 건너주심으로 그 강을 건널 수 있었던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는 이 말씀 듣고, 아, 내가 이 고난의 강을 건널 때마다 주님이 항상 하셔, 함께 하셨구나. 그리고 내 믿음이 발목까지 이제 자라니까 또 예수님이 또 나를 이끄시고 무릎까지 또 내 믿음이 자라기를 바라시는구나. 그래서 또 이끄시고 또 이끄시고, 주님 가신 길이 고난의 길이기 때문에 주님 가신 길을 우리가 따라가려면 고난은 당연한 거다. 그러나 그 고난을 우리가 어, 이길 수 없지만 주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이길 수 있었고 지금까지도 다 이겨왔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내 믿음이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나는 허리까지인지, 정말 내가 건너지 못할 강물처럼 그만큼 창일하게 내 믿음이 창일하게 가득 차 있는지 이거를 이제 늘 점검해야 되는데, 아, 우리 음, 주님께서는 음, 고난을 통해서 어, 이제 어, 장성한 우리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 이르기까지 항상 주님이 이끄셔요. 그 고난에 통과해서 그 어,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런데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믿음을 어, 자라가도록 이끌어 주시는데, 어, 또 말씀을 보니까요. 음, 써놓은 것 같아요. 어디다 뒀지? 음. 그리스도에게까지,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도록. 그러니까 결국은 결론은 뭐냐면 우리의 믿음, 믿음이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도록 예수님이 이끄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느냐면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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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가야 돼요.
아멘.
근데 그 자라가는 최고 목표치가 어디냐면 어,
그리스도의 믿음.
우리 <laughs> 최영지 선생님은 가운데 앉아갖고 지난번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어쩜 이렇게 정답만 군더더기가 없어요. 대답, 답변에 그 답에 군더더기가 없어요. 핵심 단어만 착 대답하는데 맞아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기까지 우리의 믿음을 항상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의 믿음이 사는 날 동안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연단은, 우리의 고난은 주님 오실 때까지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렇죠? 주님 오실 때까지 고난과 연단, 우리 힘든 거, 이거는 어, 하, 이, 이 어려움이 언제 끝날까? 이 고난의 터널은 언제 끝날까? 그냥, 그냥 포기하세요. 끝날이라고는 기대하지 마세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고난은, 이 연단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점점 자라갑니다.
아멘.
그러다 보면 어, 우리 주님께서 이제 어, 우리에게 어느 날 오실, 오시든지 우리가 늘 자라가고 있다 보면 어느 날 주님이 오시든지 우리는 자라가고 있다는 것은 늘 준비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늘 준비되어 있다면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 우리의 고난은 어, 결코 예, 없어지지 아니하고 끝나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는. 그리고 어, 이제 밤은 점점 깊어갑니다. 밤이 점점 깊어간다는 것은 아, 어, 이 세상에 죄가 점점 더해가고, 예, 그리고 이 세상은 결코 이제 소망이 점점 없어집니다. 예, 점점 어두워져 갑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그러니까 죄가 더해갈수록, 우리 이제 어, 우리 주변에 보세요. 어, 우리는 분명히 죄라고 생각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죄로 여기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점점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죄가 관영할수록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주님 오실 때와 죄와의 관계는 비례, 비례 관계라고 할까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고난이 혹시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그리고 고민되는 게 있습니까? 예, 그것을 축복으로 받으시고 은혜로 받으시고, 예, 그래서 그것을 주님 앞에 그것조차도 질병도 은혜로, 어려움도 은혜로, 또 내가 속상한 일이 있을 때도 이것도 은혜로 주신 거야, 축복으로 주신 거야 하고 주님 앞에, 아버지 이 문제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오늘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그렇게 하다 보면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그것이 어, 어, 어려움, 또 조금 더 강하게 표현하면 저주, 재앙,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나 그것이 축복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은혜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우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기도 제목 무엇이 있습니까? 그 기도 제목 떠올릴 때마다 마음이 괴롭고 쓰리고 아픕니까? 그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예, 우리가 어, 믿고 그리고 기뻐하며 또 주님을 바라보고 붙잡고 나아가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이제 어, 스며나온 무덤에서 비록 연약한 데서 시작했지만 발목까지, 무릎까지, 허리까지. 그래서 어, 어쩌면 그 기간이 어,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루아침에 우리의 믿음이 창일하도록 어, 하나님께서 창일한 데까지 이르도록, 장성한 분량이 이르도록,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도록 이끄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을 내십시오. 그리고 소망을 가지십시오. 지금 어떤 상황이 있든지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감사하시고 이번 추수감사주일은 어, 기쁘고 즐겁고 희락이 있는 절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생물도 복으로 주셨고 또 모든 사람도 우리에게 복으로 주셨고 또 매일매일의 하루하루도 우리에게 복으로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세상 일에 우리가 짓눌려서 그것을 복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그것에 눌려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재앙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것이 나를 망하게 하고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으로만 보였지만, 그러나 다시 고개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그거 감사하며 그것을 바라볼 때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되며 그거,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은혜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멘.
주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 생명의 말씀, 생명의 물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공급하여 주셔서 다시 우리의 영혼이 다시 소생함을 얻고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기뻐하며 주를 향하여 믿음의 경주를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샘물이 영원히 마르지 아니하도록 늘 이 성소를 통하여서 이 물을 공급받게 하시고 또 이 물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늘 주님께서 우리 앞에 앞서가셔서 가심으로 우리 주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생명의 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시들지 아니하고 마르지 아니하고 건강도 우리의 재정도 마르지 아니하고 날마다 날마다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생명의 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끄시고 그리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도록 오늘도 이끌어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